여러분들의 소리 없는 성원에 힘입어 고가의 카메라를 삼십칠 개월 할부로 구매하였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 지금 올 때 된 것 같은데. 나 태우 알지? 오늘 아영이 친구 오기로 한 거.
네, 뭐 그 누나 그 수, 수연?
어, 어, 수현이.
네, 그분.
어, 좀 오면은 승구랑 하게 잘 해, 해보자 한번. 어?
아이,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어, 씨.
아니 오니까 일부러 내가 부른 거야. 여기 오라고. 집으로 밖에서 보려 그랬는데.
아, 내가 그걸 뭐 받아서 소개받아서 뭐 하냐고.
이런 친구가 어딨어.
그래. 어, 언제까지 그렇게 어? 혼자 힘들게 어? 외롭게 살아갈 거야.
나 지금 레포트 쓰기도 바빠 죽겠다. 나 환경 토목공학과야.
아, 그래.
아니 그 환경 토목 공학 하든 말든 씨발.
그래, 준식이 형이 그래도 형 위해서 해준 거니까 형도 이제 그리고 좀 예의상 그래도 기분 좋게 받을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형도.
아니, 그렇긴 한데 마음은 알겠는데.
그래.
그러면 알겠으면은 내가 했을 때 만약에 저 여성 그 누나가 마음에 든다 그러면 제가 질문을 하나 할게요.
어.
그러면 안경을 이렇게 두 번 올려주시고 들면 안 들면 그냥 빼고 이렇게 안경 닦는 신용.
마음에 들면은?
내가 밥 먹었냐고 물어볼게요, 형한테. 밥 어땠냐고. 아까 먹은 거 어때, 괜찮아요?
어.
아, 바로 난, 난 안경 이거 바로 내릴 것 같은데, 나.
아, 그냥 이제 만나, 만나러 보는 거지 뭐. 만나다 보면 사람이 뭐 이렇게 그럴 수도 있, 괜찮은 거일 수도 있는 거고 뭐
아, 알았어.
그래. 어, 잘해봐.
어떻게 알아? 음.
어? 아니, 아니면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어, 아, 네가 그 신호 보내면 우리가 알아서 이렇게 할게.
알았어, 알았어. 아,
알겠지? 어?
사람 인연이란 모르는 거기 때문에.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어.
뭔, 뭔 말인지 알겠어? 잠깐만. 어, 뭐, 온 거 같아, 온 거 같아.
어때요? 왔어요?
여보세요? 어, 왔어? 잠깐만, 잠깐만, 나갈게, 나갈게.
아,
잠깐만. 잠깐만. 집 앞이라는 거지?
좋아, 좋아, 좋아.
아, 왔구나, 왔구나.
아.
어, 집 앞까지 따갔네.
비가 와요.
아우, 고생했어. 여기까지 오느라고.
La Maritza, c'est ma rivière, comme la Seine et la tienne. Mais il n'y a que mon père, maintenant qui s'en souvienne. Quelquefois, de
여기는 이제 아까 얘기했던 이제 수연이라고 아영이랑 이제 친한 이제 불알 친구 같은 친구야.
네,
이수현. 어.
오빠 수연이에요.
어, 수연, 이수연. 어, 미안해, 미안해. 어, 인사 좀. 네, 어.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는 이제 나랑 같이 살고 있는 연기하는 동생 태우고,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제 얘는 이제 똑같이 나랑 불알 친구인 조승구, 승구. 음.
예, 저 서른두 살 조승구라고 합니다.
아, 네. 네. 아,
예,
음.
얘기 드렸던 것 같아요. 음.
예, 저희 엄마 이름은 장명옥이라고 합니다.
어.
아,
예.
알겠지.
형 아까 밥 어땠어요?
어.
밥, 밥 괜찮았어요? 저녁 뭐
어, 맛있었어.
맛있었어?
어. 아, 저 식사하셨어요?
네.
뭐, 뭐 드셨어요?
뭐 먹었어요? 네.
그, 어우, 잘 됐다. 형도 뭐 되게 좋아하지 않아요?
어, 어, 예. 저도, 저, 저도 뭐 되게 좋아해요.
예.
뭐가 뭔데요?
밥, 밥?
뭐?
아, 아닙니다. 예.
혹시 뭐 국, 국 종류인가요? 그게 뭐.
아, 저는 된장찌개 먹었어요.
어, 어, 어.
그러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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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래, 너 된장찌개 좋아하잖아. 어,
예, 저 된장찌개 되게 좋아하는데요.
어, 그러니까.
어,
아, 그러시구나.
이렇게, 어, 그래.
좀 해봐.
어,
아, 어, 음악 좋아하세요?
네, 음악 좋아해요.
그쵸. 어, 우리 승구 형도 재즈 음악을 되게 좋아하는 편이고,
예.
음, 그치.
그리고 되게 또 재즈 음악이랑 잘 어울리세요, 분위기가.
전 재즈 별로 안 좋아하고 뽕짝 좋아해요. 흔들어 제끼는 거.
흔- 흔들어 제끼는 거.
네, 정신없고 흔들어 제끼는 거.
어,
어, 어,
음,
흔들어 제끼는 건 어떤 트로트 노래 좋아하시나요?
어, 네, 뭐 뽕짝.
어, 홍진영, 홍진영,
홍진영, 어, 좋죠.
아, 홍진영보다 저는 유세윤 좋아해요.
홍진영 좋죠.
유세윤.
유세윤이요?
네.
유세윤 어떤 노래 좋아하세요?
내 똥꼬는 힘이 좋아. 그거 좋아하는데.
내 똥꼬는 힘이 좋아요?
네. 아세요?
예, 저 그거 엄청 좋아하는데요?
아, 진짜요?
예.
어, 저 그 콜라링인데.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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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노래, 그 노래였구나.
아까 뭐 들었죠? 네.
아,
어, 노래 가사 하나, 둘, 셋.
내 똥꼬는 힘이 좋아.
내 똥꼬는 힘이 좋아. 앞만 봐도 힘이 좋아.
앞만 봐도 힘이 좋아.
La Maritza, c'est ma rivière, comme la Seine et la tienne.
아, 이거 잘 없는데.
아, 어, 이렇게 또 서로 알고
가사까지 안 해서.
어, 뭐, 대단한.
그러네.
지금
아, 수현이 이렇게 괜찮은 애가 왜 지금까지 남자친구를 안 만났어?
그니까요. 저도 좀 의문.
어, 좋은 남자. 어, 너 이상형이 뭐라 그랬었지?
저 이상형은 확실해요. 키가 좀 아담한 사람.
어, 어, 어,
백육십사 점 삼 정도? 몸무게는 오십사 킬로그램. 아, 그리고 원숭이상 좋아해요.
어, 되게 명확하구나.
음,
안, 안경은 안경 끼고 안 끼고?
껴야죠.
끼고 검정 뿔테.
검정 뿔테.
아무리 봐도 저 같은데요.
키가
백육십사 점 삼이요.
한번 서보시.
La Maritza, c'est
어.
어,
몸무게, 몸무게, 몸무게.
comme la
몸무게 오십사
아, 진,
Seine et la
킬로그램. 예.
진짜 오십사 킬로그램세요?
예.
안경 보여줘, 안경 보여줘.
안경 검정 뿔테.
maintenant qui
와, 와.
이렇게 잘 맞는다고? 야, 여기, 여기, 여기 있었네.
아, 쉽지 않은 이건데.
<laughs>
어, 그렇구나.
어, 신기하다.
아,
와, 어떻게 이렇게 운명처럼 이렇게 또 이런 일이 실제로
어,
어, 되게 원숭이 같이
있구나.
그러니까,
생기셨어요, 그리고.
아, 진짜, 어.
예, 저 되게 원숭이 닮았다는 소리 많이 들어요.
네, 거의 원숭이 같아요, 그냥.
예.
와.
진짜, 진짜.
어,
아, 이런 우연이.
<laughs> 좋아하는 음식.
홍어삼합에?
아메리카노 한 잔?
진짜요?
네.
홍어삼합에 아메리카노 한 잔?
네.
진짜로?
진짜로. 데이트하기 좋은 장소. 백령도 해병대 부대 앞바다.
부대 앞바다!
<laughs> 진짜로!
진짜요? 어?
<laughs>
백령도 알아요? 가봤어요?
아, 저 엄청 자주 가요. 그 해병대 있는 거기 입구 쪽 앞에 앞바다 있는 거 아시죠?
진짜?
예.
그러면 연인한테 해줄 수 있는 가장 귀여운 말. 안전띠, 허리띠, 기모띠!
안전띠, 허리띠, 기모띵.
운명이 아니야 그저 나의 노력으로 난 너를 갖겠어. 너랑 연애하고 말겠어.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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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Oh, oh. 모든 게 좋아 비에 젖어도 너의
아, 저 최근 들어서 이렇게 예, 호흡이 잘 맞았던 여성분은 진짜 간만인 것 같아요.
저도 진짜 오랜만이에요. 진짜 잘 없잖아요, 그죠?
예, 아, 진짜 없어요.
응. 어떻게 취향이 이렇게 똑같지?
그러니까요.
<laughs> 아, 진짜 신기하다.
<laughs>
와 진짜 어, 그러니까 두 분 진짜 태어날 때부터 되게 같은 생각을 가지고 태어난 사람들 같아 내가 봤을 때.
아, 그러니까.
어, 나도 놀랬어. 어, 그래.
신기하다.
저 아이씨, 빨리 빨리.
알았어.
수현 씨.
저 혹시 내일 시간 되시면 데-
아, 아 잠시, 잠시만요. 어, 아영아 어디야? 아, 빨리 와, 기집애야.
아니 된거 같아.
야. 야, 그래도 내일 미국 가는데 너한테 인사나 하고 가야지. 어, 엄마랑은 다 이제 이민 준비 끝났고. 응, 응, 응. 짐이 많긴 많아. 어. 빨리 와. <laughs> 얼굴 보고 가야 되니까 빨리 와. 어? 뭐라고 하셨죠?
응? 이게, 이게 무슨 소리야 이게?
이민을 가신다고?
아, 네, 저 내일 미국으로 이민 가요.
이게 뭐야 이게?
아, 이 이민을 가?
아, 네, 오빠 못 들었어요? 저 미국 가는데 내일?
어, 아, 미국으로 이민을 가는구나.
응, 응. 네, 영영.
영영 가신?
영원히.
아, 예.
네, 아예. 네버.
저희가 좀 전까지 호흡이 잘 맞았는데요.
음, 그거 그거고요.
그럼 앞으로 이제 미국 국적으로 미국 이름을 갖고 생활을 하시는 거죠?
이민을 가는 거죠.
혹시나 우연이라도 이렇게 뭐 볼 수는 없을까요? 두 분 뭐 어떻게
Good night.
마주치?
아니, 뭐, 미국에 오시면 뭐.
잘 자요 그대.
그래, 우리 셋이 또 미국 놀러 가가지고 어, 또 음, 되니까 어 그때도 어, 수연이 워낙 착하니까
네, 놀러 오세요.
내 꿈
재밌게 잘 반겨줄 거야, 그치?
<laughs> 그리스야,
꿔요.
어, 어, 어.
그리스.
그래.
오늘 밤 그대
어.
좋아하는 음식,
꿈속에
홍어사막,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한 잔.
내가 찾아가도 될까요? Good night. 편안히 자요. Good night.